안녕하세요, 이간사입니다. 아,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늘은 요즘 정말 구하기 힘든 물건 중에 하나죠. 네, 바로 캠코더를 구해왔어요. 지금 아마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전자기기 생산량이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캠코더뿐만 아니라 뭐 일반 카메라, 영상기기, 뭐 음향장비, 요즘 자동차, 네, 전체적으로 수급하기가 정말 어려워진 상태인데요. 어, 그에 따른 제품들 가격도 점점 인상되고 있어요. 최저가로 인터넷에 올라온 경우는 거의 실제로 재고를 보유하고 있지 않은 경우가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요즘은 사고 싶은 전자기기가 보이면 그냥 사야 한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니까요. 네, 아무튼 개인적으로 캠코더를 사용하기 위해서 무려 세 대를, 네, 세 대나 정말 힘겹게 구해왔는데요. 가격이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네, 제가 오늘 구해온 캠코더는 파나소닉 에이지 씨엑스 삼오공. 제가 미러리스도 두 대나 있는데 굳이 캠코더를 산 이유는 어, 제가 요즘 크고 작은 영상 중계 행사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몇 년간 코로나가 지속될 것 같고 이 비대면 행사들이 계속 유지가 될 것 같아서 그동안은 미러리스로 중계를 했어요. 그런데 미러리스로 중계하면서 느끼는 그 에이치디엠아이 그리고 전원, 네, 이런 불안함, 불편함들 때문에 이참에 아, 캠코더 사야겠다 라는 생각에 캠코더를 구매하게 됐어요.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언박싱은 간단하게 짚고만 넘어가겠습니다. 박스 안에 보면 이제 이게 급속 충전기라고 들었어요. 굉장히 빨리 충전된대요. 충전기 어댑터이자 카메라 전원 어댑터로 사용할 수 있는 어댑터. 네, 그리고 요거는 팔자 코드. 저거 긴 거 사야겠어요. 네, 그리고 요거는 카메라 스트랩, 멜빵. 네, 암튼 네, 구성품이 좀 단순하네요. 네, 이거는 카메라 자체 바디에 마이크 달 수 있게 해주는 브라켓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그리고 요거는 카메라의 아이컵, eyepiece? 네, 어, 느낌 되게 좋았어요. 네, 그리고 배터리. 아, 배터리 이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비싸. 네, 뭐 이렇게 잔뜩 들어있고요. 그 밑에 매뉴얼 들어있는데 천천히 볼 것 같고요. 어, 오늘 제일 중요한 본품, 네, 본품이 나옵니다. 생각보다 저게 포장이, 어, 별거 없더라고요. 와우, 올 것이 왔습니다. 어, 생각보다 그렇게 큰 느낌이 안 들어요.
씨엑스 삼오공의 간단한 스펙은 포케이 에이치디알 기능이 있고 십 비트, 어, 그리고 일 인치 센서, 아이피 제어가 가능하고 엔디아이를 지원하고 에이치엑스나 알티엠피 스트리밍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하는데, 오늘은 느낌 정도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 비교를 위해서 에이 세븐 씨의 칠공이백 렌즈를 물려봤는데요. 그렇게 크기 차이가 나지 않고, 어, 무게도 캠코더가 좀 더 가볍게 느껴지더라고요. 자, 카메라 뒷부분에 배터리를 꽂고 옆에 있는 버튼을 올려서 네, 카메라 전원을 한번 켜봤는데요. 어, 일단은 기본적인 세팅을 끝나면은 저는 이 메뉴 어딘가에 language 세팅이 있어서 한글이 가능할 줄 알았거든요. 어, 네, 영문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소니 미러리스를 쓰다가 와서 그런지 메뉴가, 어, 많이 숨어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이 세팅으로 녹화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든 세팅, 노출, 뭐 화벨, 뭐 이런 거 다 오토로 놓고 썼고요. Stabilization도 기본 설정을 그대로 사용을 했습니다. 어, 화이트 밸런스 바로 바뀌네요. 네, 일단은 쭉 걸어가 보는데 제가 좀 까무잡잡한 옷을 입고 있어서 그런지 뭔가 이 초점이 맞으면서도 안 맞으면서 어, 약간 그런 느낌? 네, 일단은 굉장히 줌 자체는 많이 당겨지네요.
바스트.
네, 저기가 바스트 정도 지점이고요. 저기 끝까지 가면 한 저기 끝 기둥이 오십 미터 좀 넘거든요. 네, 어디까지 당겨지나 한번 볼게요. 네, 이 카메라를 들고 있는 친구도 이 카메라를 오늘 처음 만져보기 때문에, 어, 파지에 대한 고민을 좀 한 것 같아요. 종종 흔들리는 걸 보니까 네, 저 정도 나오니까 풀 샷이 나오네요. 어, 네, 굉장히 일단은 칠공이백 렌즈 자체는 팔아도 되겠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기가 끝 기둥 쪽인데 저기가 못해도 한 오십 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카메라 렌즈 자체가 이십 배 이상 줌이 되고 여기서 또 디지털 줌이 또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일단 광각 자체는, 어, 좋네요. 네, 별도의 뭐 컨버터 안 쓰고 써도 이 정도 나온다. 네, 제가 잔망스럽게 막 난리를 쳐봤습니다. 네. 어, 네. 지금 약간 그 손떨림이라든지 handheld로 카메라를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죄송합니다. 네, 너무 많이 심하죠? <laughs> 네, 이 친구도 이 카메라의 그런 성능을 테스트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카메라를 들고 대충 돌아다니면서 좀 찍어왔습니다. 네, 카메라가 일단 가벼운데 가벼워서 그런지 뭔가 이 중심이 안 맞는 느낌이랄까요? 네, 그 핸들바를 잡으면 이 뭐랄까, 예, 아무튼 그 묘한 기분이 있습니다. 네, 오늘 눈이 와서, 예, 오늘 일 층 나가서 그냥 찍어봤는데요. 어, 확실히 이 캠코더 저조도는, 예, 어쩔 수 없네요. 예, 저기 달려있는 조형물 줌도 해보고요. 네, 어디까지 줌이 되나 막 이런 것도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저기가 저희 앞 건물 대각선 쪽으로 있는 쪽인데요. 저기 굉장히 멀거든요. 어, 이 정도 나오네요. 네, 여기는 저희 건물에서 횡단보도 하나 건너면 있는 그 건물인데요. 오, 많이 땡겨지네. 네, handheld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좀 계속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녹화 켜고 돌아다녀 봤습니다. 음. 네, 근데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다니니까 좀 민망하더라고요. 이렇게 어머 달 찍나 봐 하면서 지나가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네, 카메라를 처음 뜯고 이제 모든 세팅을 다 오토로 놓은 상태에서 그냥 열심히 막, 막, 막 해봤습니다. 네, 제가 사실 이 카메라의 샘플 영상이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 네, 그래서 좀 한번 만져보고 써보면서 느꼈던 게, 어, 이게 생각보다 손떨림이 조금 있다. 네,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고요. 어, 그리고 약간 이 카메라 handheld로 이렇게 들었을 때 바를 들면은 이게 무게중심이 약간 좀 약간 애매해서 이거 와, 이거 좋다고 얘기하기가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솔직히. 네, 그리고 이 저조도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그런 모습보다는 조금은 나은 것 같아서 일단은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씨엑스 삼오공이 가진 기능이 뭐 더 많은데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압축하기에는 좀 그런 것 같고, 제가 약간 시리즈 형식으로 여러 가지 영상을 하면서 중간중간 그 기능들을 소개시켜 드려볼까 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엔디아이 기능이 너무 궁금해요. 해서 다음 영상에 준비할 때 엔디아이 기능을 이용을 해서 브이믹스랑 같이 해서 어, 별도의 캡처 장치 없이 사용이 될까, 혹은 그 안정성이 어떨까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어, 간만에 왔는데 어, <laughs> 이렇게 영상 막 만든 것 같아서 사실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요. 네. 뭐 아무튼 앞으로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